배고파.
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뜨끈뜨끈하네.
슌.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고소한 냄새 장난 없는데 이거.
아유, 뜨끈뜨끈해. 참기름 위에 있어가지고. 아, 이거 나무 숟가락 줄까?
우와.
괜찮아?
나무 숟가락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 잠깐만.
닭살 돋을 것 같지 않아?
음, 소리 나가지고.
맛있다.
간이 잘 맞아?
응, 맛있는데? 되게 맛있는데?
음, 진짜? 다행이군요.
중식당에서 파는 것 같아.
음.
되게 맛있겠다.
응?
맛있어.
슝.
오, 김치 더 부드러워.
김치? 한 번 더. 해서 얼굴 더 보여줬나 보다. 음.
없앤다고 없앴는데.
잘 먹겠습니다.
습니다. 아파.
어! 식염수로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응? 깻가루 뿌려준다 그러고 안 뿌렸다.
멸균 생리 식염수 눈. 눈에 이물질이 들어가서 세척이 필요한 경우 인공 누액이나 멸균 생리 식염수로 세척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
음, 그거 해야겠다, 이따. 음,
해야겠다.
음.
어, 되게 잘 됐을 것 같은데 봉실봉실하게.
이렇게 올려서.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이건 이것만의 맛이 있고 그 찜은 찜대로 맛이 있고, 그지?
음, 아, 그 맛이 달라.
달라.
어. 원래 고기 맛있네.
고추? 고기 맛있어?
음,
진짜? 아니.
잡내도 한 개도 없어. 하고 먹자, 민우야. 우리 한번 넣고 먹자.
하나 똑같아. 굳은 것 같지도 않아. 아니다, 조금 굳었다, 그치? 얘가 완전 굳었. 다 식었지?
그래도 뭐, 그래도 맛있어.
맛있어?
안 나지 않나?
슉.
음.
응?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왜 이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난, 나 이거 먹을래.
그래, 먹어봐. 아우, 궁금해. 두부 같은데?
근데 결이 있네? 닭가슴살 같은 결.
두부면 아니야? 두부면? 두부면으로 이렇게 해서 한 거 아니야? 고기 같진 않아.
음. 그냥 두부 같아.
응.
음. 이게 훨씬 맛있어.
음. 두부조림?
맛있다.
음, 맛있군.
음. 음.
간 맞아?
맛있어. 딱 맞아.
음, 국거리 잘 넣네.
딱 중식 같아, 근데 느낌이.
음.
음.
중국은 덮밥으로 먹을 것 같아, 이거.
음.
음. 집 떠나는 애들이야.
그치? 오빠 나오셔.
이거 오랜만에 먹는다, 코코넛 워터.
그지? 근데 잘못 샀어. 청포도즙이 섞인 거더라고.
맛이 좀 다른, 좀 더.
더 달지 않아? 이렇게 하면은 위에가 얼고 이렇게 아이스가 돼버려, 냉동. 색깔이 이렇게 포도색으로 바뀌어. 달달하니 맛있지? 이거 먹고 먹으니까 사과가 덜 달.
맞아.
맞아? 맛있어? 하나는 비프 치즈고 하나는 칠리.
이런 맛이었어.
칠리 비프.
이런 맛이었어.
아, 스테이크 치즈. 왠지 이게 칠리가 자극적일 수도 있으니까 나도 얘부터
아, 맛만 다르구나.
반반, 어, 반반 해줬어. 아, 뜨거. 음, 살짝 느끼한데?
응. 근데 막
이 맛에 먹는 거야?
묵직한 게, 어, 그러니까 묵직한 게 여기가 된단 말이야.
묵직한데? 음. 음.
근데 이렇게 빡, 딱딱하지 않았어. 딱딱, 이렇게 바삭하지 않았어. 편의점에 있는 거.
전자레인지만 돌리니까. 나는 전자레인지 돌리고 F에도 돌렸어. 얘는 더 자극적이야.
맞아. 오트밀.